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한 번은 제가 복음을 전하러 현장에 갔는데 이분이 처음에는 이렇게 이제 처음에 이제 들어갈 때 굉장히 이렇게 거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할머니 한 분이 이렇게 제가 문 밖에서 두드렸는데 그분이 저를 누구세요? 라고 물어보시면서 네, 전도하러 왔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분이 잘못 들으셨는지 이 문을 탁 여셨어요. 그래가지고 아차 이게 싶었는지 문을 확 닫는데 제가 발을 넣었거든요. 그 문 사이에다가 발을 넣었는데 그 발을 제가 이렇게 찌인 겁니다. 제가 막 아프다고 하니까 아, 괜찮냐고, 자기는 그런 게 아니면 그게 다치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모르는 사람이 이제 문을 두드리니까 이제 닫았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 아프다는 이제 표시를 하니까 이분이 이제 어쩔 수 없다는 듯이 체면만다는 듯이 저를 집 안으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참 그렇게 해서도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막 발이 아파 죽겠고 막 하는데 이제 안에서 가서 얘기하자고 이렇게 했더니 이분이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제가 들어갔더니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두 분이 딱 계시더라고요. 대낮이었는데도 할아버지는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고 계시고 뭐 설거지를 하고 계셨는지 뭐 이렇게 저한테 잠깐 있다 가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안 그래도 잠깐 있다 가려 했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있는데 그 할아버지가 이제 TV를 이렇게 돌리시더니 아휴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에휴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아, 내 얘기 별로 듣고 싶지는 않으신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뉴스에서 이제 막 사람들이 그 뭡니까, 이 코로나 같은 막 질병들이 막 이렇게 있고 사람들이 막 죽고 막 그때는 코로나는 아니었지만 다른 어떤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죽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할머니가 이제 물을 갖다 주면서 할머니 3분만 제가 잠깐 얘기하고 가도 될까요? 라고 하고 이제 그 두 분을 소파에 앉히고 저는 이제 밑에 앉았죠. 앉아서 얘기를 쭉 하는데 저 뉴스를 보면은 저는 많은 생각이 든다고 하면서 저 뉴스에 나오는 저 바이러스가 뭐길래 저렇게 사람들이 많이 죽을까요? 저 바이러스가 사람 눈에 보이면은 사람들이 도망가고 안 걸릴 텐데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하나 때문에 저 호흡기로 입으로 막 이렇게 사람들이 아프거나 기침을 하거나 열이 나거나 이분이 저에게 쭉 얘기했더니 할머니가 맞아요 이러는 거예요. 이제 호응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하는 말이 저렇게 바이러스도 있는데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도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도 있습니다. 그 바이러스가 사람 몸에, 그리고 저런 바이러스가 사람 몸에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 마태복음 12장 43, 44절, 12장 43절 45절 얘기를 하면서 쭉 얘기했더니 이분들이 얘기를 잘 안 듣다가 그 얘기를 하는 순간 저를 이렇게 보는 거죠. 혹시 할머니 할아버지 혹시 시달리지 않으세요? 라고 얘기했더니 혹시 할머니 할아버지 뭐 크게 아픈 데가 없으세요? 혹시 자녀들이 굉장히 다른 문제로 지금 고통을 당하고 계지는 않으세요? 라고 딱 얘기했더니 이분들이 저에게 집중한 느낌이 딱 드는 거죠. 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했더니 자기도 너무 시달리고 있고 자기 자녀들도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할아버지가 옆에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 두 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영접하고 심지어 그 지역에 있는 그 사역자에게 이렇게 붙여주고 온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안 그러는 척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나는 안 그래. 우리 집 잘 살고 있어. 우리 집은 괜찮아. 그리고 내 의를 다, 우리 집은 풍족해. 우리 집은 복음이 필요 없어. 나는 복음 별로 조언하지 않아. 라고 많은 사람들은 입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눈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율법으로 또한 양심으로 그 문제를 막아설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율법과 양심을 가지고는 바르게 산다고 해서, 정직하게 산다고 해서, 착하게 산다고 해서 이 들어오는 영적인 그 재앙과 그 죄로 인한 문제는 절대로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리어 여러분 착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비우면 살고 청소하면 살고 그리고 어떤 소제하면서 산다고 해도 그 영적인 재앙, 영적인 문제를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그 삽살개가 있었죠. 삽살개. 옛날에 그 삽살개가 그 귀신을 막는 개라고 생각했다니까요. 귀신을 막는, 귀신을 퇴치하는 개라고 생각했지만 그 개도 심지어 고양이도 이 영적인 재앙과 저주를 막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짖기는 하더라도, 째려보기는 하더라도 이 영적인 재앙과 저주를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망과 죄는요, 법을 가지고 딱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판결을 할 때 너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너가 이런 재앙을 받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담 하와가 아담 하와로 말미암아 너에게 있는 모든 재앙과 저주가 법이야. 법이야.
이렇게 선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선언해 버렸다니까요. 죄와 저주와 문제로 망하던 것은 당연한 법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선언한 것입니다. 그 문제에서 빠져나가려고 하면 할수록 다른 문제가 오는 것입니다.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부적을 가지고 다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잖아요. 다른 문제가 온다니까요. 지금 불신자들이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불신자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니까요. 부적을 붙이면 되지. 비계에다가 칼을 몇 개 놓으면 되지. 집 앞에 들어올 때에 굿 한 번 하면 되지. 자동차 한 번 살 때에 굿하면 되지. 여러분, 그 문제는 그 잠깐 해결될 수는 있으나 또 다른 문제가 온다니까요. 죄와 사망의 법, 이렇게 돼 있어요. 법적인 거라는 거예요. 그 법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법의 그 심판을 아무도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법으로부터 오는 재앙과 저주를 막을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다 걸려있다니까요. 이 법에 다 걸려있는 것입니다. 이 법에 다 걸려있다 보니까 여기서 빠져나올 사람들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고스란히 돈 있는데도 돈 때문에, 잘 사는데 잘 사는 것 때문에, 정직하게 사는 것 때문에, 그죠? 풍성한 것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나보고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여러분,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 집어치워. 내가 할 거야. 한 개 창세기 4장, 창세기 6장, 창세기 11장이라니까요. 여러분, 그걸로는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해결책을 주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사건이 뭐냐? 2023년 전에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애굽에 430년 동안 붙잡혀 있었던 우리를 어떻게 해요? 피 바른 날, 유월절에 좌우 문 설주에 피 바른 날에 그 애굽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듯이 생명의 성령의 법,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불신자는 불신자라고 쳐도 신자들은요, 수많은 상처와 과거와 운명에 딱 잡혀 있다니까요.
이게 견고한 진인 것입니다. 그 견고한 진을요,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뭐 그 문제는 다 해결됐다 하더라도 상처와 운명과 과거에는 딱 잡혀 있는 거죠. 또 사단이요, 그걸 가지고 법적으로 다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넌 여기서 끝날 수는 없어. 너는 여기서 해방될 수는 없어. 넌 여기서는 끝날 수가 없는, 해방될 수 없는 사람이야. 예수는 믿지만, 이렇게요. 예수는 믿지만 과거와 상처와 운명에서는 절대로 빠져나갈 수가 없어. 불신자는 불신자를 쳐더라도 신자는요, 그게 다 잡혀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뛰어갈 수 있겠어요? 어떻게 그렇게 따라 뛰어갈 수 있겠습니까? 히브리서 12장 1절 2절에는 그 뛰어가면서 어떻게 경주를 하는데 믿음의 주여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되어 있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과거와 여러분의 상처와 여러분의 운명은 그리스도의 이름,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 그걸 붙잡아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그렇게 해야 뛰어갈 수 있다니까요. 그렇게 해야 달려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발목에 막 무거운 거 가지고 어떻게 뛰어가겠어요? 손목에 무겁게 막 팅팅 감아가지고 어떻게 뛰어가겠습니까? 머리에 뭔가를 이고 어떻게 가겠어요? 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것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해방하신 그리스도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끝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달려가게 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과거와 우리의 모든 상처 주님의 아시오니 하나님 시간에 말씀을 듣는 중에 자유케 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해방되어지는 일이 시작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